오늘은 구원받은 성도가 받은 구원의 영원한 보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복음을 전하다 보면 한번 구원받았으면 그 무슨 죄를 지어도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느냐라고 묻는 사람들을 가끔 만나게 됩니다. 이런 물음에 대해서 그렇다라고 말하면 그 사람들은 그럼 구원받은 사람이 강도질을 하고 살인을 해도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느냐고 다시 묻습니다. 역시 그렇다라고 대답하면 그럴 리가 없다고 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한번 구원받았다고 해서 그런 악한 자들을 받아주시겠느냐 하면서 만일 정말 그렇다면 나는 그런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복음을 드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귀에게 속아서 그 구원받을 수 있는 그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사람들입니다. 마귀는 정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영원히 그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인가? 성경은 분명히 그렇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무슨 짓을 해도 하늘나라에 가는 것인가? 그렇습니다. 악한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해서 하늘나라에 가는 것에 대해 불공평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성경은 분명히 구원받은 성도는 절대로 지옥에 떨어지거나 지옥에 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인이 구원받은 것은 자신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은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구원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선물을 주셨다가 그 죄인이 잘못을 한다고 그래서 도로 가져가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미 죄인이라는 사실도 알고 계시고 구원받았다 해도 그 사람이 갑자기 선해져서 죄를 짓지 않을 것을 아시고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구원받았다는 것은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된다거나 하나님께서 강제로 그 사람을 죄를 짓지 못하게 하시겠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것은 죄인으로 살던 사람이 그리스도의 복음, 즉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성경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셔서 내 죄가 용서됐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예수님을 개인적인 구주로 영접해서 구원을 받는 겁니다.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때 성령께서 그 사람 안에 들어오셔서 그의 죽었던 영을 살려주심으로써 거듭나게 해주시고 그의 혼을 구원해 주신 겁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은 죽어서 영원히 지옥에 가야 할 죄인의 혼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지옥의 형벌로부터 구원을 받고 허물과 죄들 가운데 죽었던 영이 다시 살아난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때부터 구원받은 사람은 아무 공로도 없고 행함도 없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통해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로마서 4장 3절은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더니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이제 일하는 사람에게는 그 보수가 은혜로 여겨지지 않고 빚으로 여겨지지만 행함이 없어도 불경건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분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의 믿음이 의로 여겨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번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의롭게 된 사람이 그 죄는 하나님께서 다시는 묻지 않으시는 겁니다. 성도가 지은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다 제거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지옥에 가지는 않는 겁니다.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죄를 지은다고 해서 구원을 잃어버릴 수는 없는 겁니다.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영원한 보장을 해 주시는 겁니다. 구원받은 때부터 성도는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된 것이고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된 것입니다. 이때 한번 사람 안에 들어오신 성령께서는 다시는 떠나지 않고 영원히 거하시기 때문에 성전이 된 성도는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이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며 너희는 그 성전이기 때문이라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그 사람의 혼을 지옥에 보내겠다는 말씀이 아니라 몸을 죽이신다는 겁니다. 성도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죽여서 일찍 데려가기도 하시지만 그 혼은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이것을 구분하지 못하면 구원의 영원한 보장을 이해할 수 없지만 구원받은 사람이 죄를 지으면 몸은 죽어도 그의 혼은 지옥에 가지 않으므로 구원의 영원한 보장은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구원의 영원한 보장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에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며 또 아무도 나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영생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에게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은 절대로 지옥에 가지 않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절대로 정죄에 이르지 아니할 것이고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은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정죄에 이르지 아니할 것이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라고 이렇게 두 번이나 반복하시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사람들에게 영생을 얻고 정죄에 이르지 않는다고 하셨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으셨다면 절대로 지옥에는 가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에 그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절대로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받은 사람을 자신의 소유로 삼으시고 절대로 빼앗기지 않으시겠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주님이 지켜주신다면 그 누구도 주님의 손에서 성도들을 빼앗아갈 수 없는 겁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그리스도와 한 몸, 한 지체가 된 것입니다. 주님의 지체가 된 그리스도인이 떨어져 나가서 지옥에 갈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에베소서 1장 5절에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입양할 것을 예정하셨으니 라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성도들을 하나님 자신의 자녀로 입양해 주실 것을 예정하셨습니다. 양자되는 영을 받았다라는 것은 양자로 입양이 되었다는 것인데, 양자가 되었다는 것은 친자와 전혀 차별이 없는 아들로 삼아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양자로 삼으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과 피로 그 값을 치르고 사셨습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창조주십니다. 내가 싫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그분의 양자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지옥에 갈 짓만 골라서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매를 드실지언정 양자 되는 영을 거두어 가지 않으십니다. 양자가 된 자신의 아들을 절대로 지옥에 보내지 않으시는 겁니다. 바울도 우리에 대한, 그리스도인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영생을 보장한다라고 확신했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 일들이나 다가올 일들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다른 피조물이라도 우리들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으리라 하십니다. 바울은 내가 확신하노니 라고 단호하게 말했는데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의 구원이 상실되거나 취소되는 일이 없이 영원히 유지된다 하는 것이 바로 위대한 성경적인 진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죽는다 한들 그 죽음이 우리의 영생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선한 천사이든 악한 천사이든 우리의 영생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악한 영적 존재들이나 어떤 국가 권력이라도 우리가 받은 영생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현재 세상에서 일어나는 어떠한 일이라도 우리의 영생을 빼앗아갈 수 없고 우주 높은 것이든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영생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바닷속 깊음이나 땅속 깊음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영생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어떤 다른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여한 경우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구원은 안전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는다는 것이 확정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를 자백하면 용서를 받는 겁니다. 구원받았다면 이제는 구원을 잃어버릴까 봐 염려하지 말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믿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물론 성경에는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들은 이 은혜의 시대, 교회 시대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이나 교회 시대 이후에 있을 대환란 시대에 사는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상고하라고 명령하셨고 공부하는 방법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도록 공부하라 했습니다. 구원받았으면 갓난아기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먹고 자라야 됩니다. 바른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바른 구원의 교리로 구원받은 사람은 바른 말씀을 공부해서 성장함으로써 마귀를 대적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구원받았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입니다. 성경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너희는 값을 치르고 산 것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명령합니다. 아직도 구원을 잃어볼까봐 두려운 사람이 있다면 연락을 주시면 구원의 영원한 보장에 대한 책자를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